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학의 모든 것을 명쾌하게 풀어드리는 여러분의 합격 동반자 경제학짱 박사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아이에스 곡선에 대해서 아주 그냥 제대로 파헤쳐 봤었죠? 오늘은요, 드디어 그 단짝인 엠피 곡선을 만나서 IS-MP 모형을 완성시켜 볼 겁니다. 이걸로 거시경제의 큰 그림을 함께 그려보는 시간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 우리가 어떤 길을 가게 될지 로드맵부터 한번 쫙 보시죠. 먼저 엠피 곡선을 배워서 IS-MP 모형을 완성할 거고요. 그 다음엔 이 모형을 가지고 현실에서 일어나는 여러 경제 충격들을 분석해 볼 겁니다. 재밌겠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거시경제의 최종 보스라고 할 수 있는 에이디에이에스 모형까지 완벽하게 정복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힘차게 한번 가보시다. 네, 첫 번째 정복 대상은 바로 엠피 곡선입니다. 엠피가 뭐의 약자냐면 Monetary Policy, 바로 통화정책이에요. 옛날 경제학에서는 중앙은행이 돈의 양, 그러니까 통화량을 조절한다고 배웠잖아요. 근데 요즘은 안 그래요. 현대 중앙은행은 아주 직접적으로 이자율을 딱 정해버립니다. 바로 이런 현실을 제대로 반영한 모형, 과거의 엘엠 곡선을 대체하는 아주 세련된 정책 규칙이 바로 이 엠피 곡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엠피 곡선이 뭐냐? 아주 간단해요. 중앙은행이 우리 경제에는 지금 이 정도의 실질이자율이 필요해 라고 정책적으로 결정한 그 수준을 보여주는 선입니다. 그래서 보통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수평선으로 쭉 그려져요. 아니 근데 왜 하필 수평선이냐고요? 그건 바로 중앙은행이 현재 경기가 좋든 나쁘든, 즉 산출갭 수준이랑 상관없이 물가 안정이라는 최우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특정 실질이자율 수준을 유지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인 거죠. 자, 그래프를 한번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 세로축이 실질 이자율, 가로축이 산출갭입니다. 여기서 산출갭이라는 건 우리 경제의 실질 생산량이 잠재적인 최대 생산량에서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보여주는 성적표 같은 거예요. 중앙은행이 목표 실질 이자율을 R 수준으로 딱 정하면 엠피곡선은 이렇게 수평선이 되는 겁니다. 아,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이 실질 이자율 R은요, 중앙은행이 정하는 정책금리에다가 은행들이 돈 빌려줄 때 감수해야 하는 위험에 대한 대가, 즉 리스크 프리미엄까지 포함된 금리라는 사실. 이거 시험에 잘 나오니까 꼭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엠피 곡선이 항상 그 자리에 멈춰 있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움직이죠. 예를 들어서 물가, 즉 인플레이션, 파이가 생각보다 너무 막 올라요. 그럼 중앙은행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과열된 경제를 좀 식히려고 실질 이자율을 올리겠죠. 바로 그 순간 엠피 곡선은 이렇게 위로 점프하게 되는 겁니다. 또는 중앙은행이 물가 목표, 파이 스타 자체를 낮추는 좀 더 강력한 긴축 정책을 펼 때도 마찬가지로 엠피 곡선은 위로 올라갑니다.
그럼 반대 상황은 어떨까요? 인플레이션이 너무 낮거나 중앙은행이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경기를 좀 살려야겠다 싶어서 물가 목표를 좀 더 높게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당연히 실질 이자율을 낮춰서 시중에 돈이 돌게 만들겠죠. 그러면 엠피 곡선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결국 중앙은행의 정책 의지에 따라서 이 곡선이 위아래로 춤을 추는 거죠. 자, 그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 경제는 어디서 균형을 이룰까요? 바로 이 지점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우하향하는 아이에스 곡선과 방금 배운 수평의 엠피 곡선이 딱 만나는 이 점이요. 이 지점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뭘까요? 가로축을 한번 보세요. 네, 바로 산출갭이 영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경제가 너무 과열되지도 너무 침체되지도 않은 우리 경제가 보여줄 수 있는 최상의 컨디션, 즉 잠재 생산 수준을 달성한 가장 이상적인 상태라는 거죠. 자, 이제 이론은 다 배웠으니까 이걸 실제로 한번 써먹어 봐야겠죠? 이 모형을 가지고 현실 경제의 어떤 사건, 우리가 충격이라고 부르는 일이 딱 터졌을 때 경제가 어떻게 변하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분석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 분석을 위해서 우리가 이 모형을 배우는 거 아니겠어요? 첫 번째 사례입니다. 사람들이 미래를 아주 긍정적으로 봐서 소비 심리가 막 살아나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사람들이 지갑을 열고 소비 C를 늘리면 이건 바로 경제 전체의 총수요 증가로 이어지겠죠. 그 결과 아이에스 곡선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하고요. 똑같은 이자율 수준인데도 산출갭이 플러스가 되면서 경제가 호황 국면에 접어들게 됩니다. 이번엔 정반대의 경우에요. 주식시장이 폭락하는 것처럼 아주 부정적인 자산 충격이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요? 주식으로 자산이 반토막 난 사람들이 과연 소비를 예전처럼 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아니죠. 소비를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총수요가 감소하면서 아이에스 곡선이 왼쪽으로 이동하고 산출갭은 마이너스가 되면서 경제가 불황의 늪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이번엔 좀 다른 충격, 금융 충격을 한번 볼게요. 경제가 너무 불확실해서 은행들이 대출해주기를 꺼려하고 리스크 프리미엄을 확 높이는 상황을 한번 상상해보세요. 이때 중앙은행이 정책금리를 그대로 준다고 해도 우리가 실제로 체감하는 시장의 실질이자율은 올라가 버립니다. 이건 아이에스 곡선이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엠피 곡선 자체가 위로 이동해서 경제를 확 위축시키는 효과를 가져오는 거죠. 자, 이 경우는 반대로 중앙은행이 침체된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기준금리를 내리는 상황입니다. 중앙은행이 정책적으로 이자율 인하를 선언하면 엠피 곡선이 당연히 아래로 이동하겠죠. 그럼 이자 부담이 줄어드니까 기업들은 투자를 늘리고 사람들은 소비를 늘리면서 경제 전반에 다시 활력이 돌게 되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한 단계 더 도약해볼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정말 단단하게 다져온 이 아이에스엠피 모형을 발판으로 삼아서요. 거시경제 분석의 최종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총수요 총공급 모형, 바로 에이디에스 모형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총수요 곡선, 이 에이디 곡선은 대체 어떻게 나오는 걸까요? 물가 즉 인플레이션이랑 우리 경제 전체의 생산량 사이에는 도대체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그 비밀을 푸는 핵심 열쇠는요, 바로 중앙은행의 반응, 즉 우리가 방금까지 배운 엠피 곡선 안에 숨어 있습니다. 자, 이 논리의 흐름을 한번 잘 따라와 보세요. 일 단계, 물가, 즉 인플레이션이 오릅니다. 이 단계, 중앙은행은 이걸 보고 가만히 있지 않죠? 엠피 곡선을 위로 올려서 실질 이자율을 인상합니다. 삼 단계, 이자율이 비싸지니까 기업들은 투자를 줄이고 가계는 소비를 줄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뭐죠? 우리가 배운 아이에스 곡선 위에서 왼쪽 위로 이동하는 움직임이죠. 사 단계, 결국 경제 전체의 총생산이 감소하게 됩니다. 자, 결론이 나왔네요. 인플레이션이 오르면 총생산은 줄어든다. 이 둘 사이의 음의 관계, 이것이 바로 우하향하는 총수요 에이디 곡선의 탄생 비밀입니다. 짜잔! 그렇게 해서 이 논리 과정을 그래프로 그리면 바로 이런 모습이 되는 겁니다. 세로축은 인플레이션, 가로축은 산출갭. 보시다시피 인플레이션이 높아질수록 산출갭이 감소하는, 즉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우하향하는 총수요 에이디 곡선이 멋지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에 우상향하는 총공급 에이에스 곡선까지 추가해 봅시다. 우리 경제의 장기적인 균형은 어디서 이루어질까요? 바로 이 두 곡선, 에이디와 에이에스가 만나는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점에서는 산출갭이 제로가 되고 인플레이션은 중앙은행이 목표로 하는 아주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게 되는 그야말로 평화로운 상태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에이디에이에스 모형이 실제로 어떻게 살아 움직이는지, 갑자기 외부에서 인플레이션 충격이 닥쳤을 때 우리 경제가 어떻게 스스로 균형을 찾아가는지 그 역동적인 조정 과정을 생생하게 한번 추적해 보겠습니다. 자, 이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볼게요. 일 단계. 갑자기 국제 유가가 폭등하는 충격이 와서 에이에스 곡선이 위로 확 점프합니다. 경제는 원래 있던 A점에서 B점으로 이동하는데 이러면 물가는 엄청 오르고 경기는 침체하는, 즉 마이너스 산출갭이 발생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을 겪게 되죠. 이 단계. 중앙은행은 이 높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고금리 정책을 유지하면서 버팁니다. 삼 단계. 하지만 경기 침체가 길어지면서 실업자가 늘고 기업들은 힘들어지겠죠? 결국 임금과 물가 상승 압력이 서서히 꺾이기 시작합니다. 마지막 사 단계. 이로 인해서 에이에스 곡선이 아주 천천히, 정말 서서히 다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우리 경제는 이 고통스러운 조정 과정을 거쳐서 결국 원래의 균형점 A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이 전체 과정을 한눈에 보여주는 그래프가 바로 이겁니다. 외부 충격 때문에 경제가 A점에서 B점으로 이탈했다가 고통스럽고 긴 조정 과정을 거쳐서 서서히 화살표 방향을 따라 다시 원래의 장기 균형점 A로 되돌아오는 이 동태적인 힘, 이걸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경기 침체라는 상당한 비용을 치를 수 있다는 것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점이죠. 자, 오늘 배운 내용 핵심만 딱딱 짚어볼게요. 첫째, IS-MP 모형은 이자율을 직접 정하는 현대 중앙은행의 현실적인 모습을 반영한 아주 유용한 툴이라는 거. 둘째, 소비나 투자 같은 수요 충격은 아이에스 곡선을 움직이고요. 중앙은행의 정책이나 금융 리스크 같은 충격은 엠피 곡선을 움직인다는 것. 셋째, 에이디 곡선은 바로 이 IS-MP 모형으로부터 탄생한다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제는 충격을 받으면 자동적으로 장기 균형을 찾아가지만 그 과정이 경기 침체라는 아픔을 동반할 수 있다는 점. 이 네 가지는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조금 어렵게 느껴졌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경제학 분명 어렵습니다. 하지만 절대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정복할 수 있는 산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가능성을 믿어요. 여러분은 정말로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공부하다가 어, 이 부분은 좀 헷갈리는데 하는 게 있다면 절대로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주저하지 말고 저희 네이버 카페 짱박사 경제학 스터디로 오십시오. 그곳에는 이미 여러분의 선배들이 남긴 수많은 질문과 답변들이 보물처럼 쌓여 있고요. 또 저와 정말 실력 있고 친절하기까지 한 우리 조교님들이 여러분을 항상 두 팔 벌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치지 말고 꾸준히 나아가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